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이제 저희가 이제 경기가 올라갔었죠. 황의조 정우영 선수가 이제 고알레 구로 와갖고 이제 경기를 한번 했었는데, 제가 이제 느꼈던 점이나 그리고 이제 어떤 플레이가 왜 나왔는지, 여러분들은 뭘 배워야 하는지 분석합니다. 말이 필요 없어요. Let's go. 그렇죠. 압박해서 빼고 패스. 아, 좀 이거 동작이 지금 보면은 아, 아, 이거는 이제 클래스가 좀 있었죠. 이거는 바로 컨트롤하고 패스가 들어오고 의조 선수가 컨트롤했을 때 제가 봤을 땐 더 잘 잡아놓으려고 했을 거야. 근데 볼이 기는 순간 바로 판단을 한 거죠.
저런 상황 판단은 어떻게 하면 나올까요?
저런 상황 판단 같은 경우는 일단 여유가 있어야 돼. 일단 주변을 다 인식하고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동작하는 순간 벌써 상대가 몸이 쏠렸구나까지 알고 있는 거야. 골키퍼도 어떻게 하는 거야 알고 있는 거야. 뒤에도 없는 것도 알고 있고. 그래서 완전 완벽하게 슈팅을 때리는 거죠. 뭐 이거 어떻게 막아. 다 판단이 끝나 있는 상황인데. 툭.
야.
이게 보면서 뒤에 커버가 있는지 없는지도 봤을 거고, 치는 순간 수비 골키퍼 위치까지 다 판단이 끝났을 거야. 그러니까 골키퍼도 아무 꼼짝 못 하잖아 지금. 그런 찰나찰나까지 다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또 주변 살피고. 센터포드 같은 경우는 저렇게 주고 뛰어야 돼. 그냥 주고 뛰면은 패스가 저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지금도 보면은 센터포드는 주고 뛰고 잡주 뛰 내가 한번 알려줬잖아요. 잡고 주고 뛰고 잡고 주고 뛰고 그 동작을 계속 해야 돼. 이 동작이 계속 일상이에요. 일상. 이제 황의조 선수도 보면은 계속 이제 그런 플레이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드필더와 센터포드는 능력을 가져야 되는 게 뭐냐면, 아, 난 주고 뛴다. 그리고 뛰는 거에 미드필더 입장에서 나는 패스를 놓는다. 이런 작전만 잘 짜면은 우리 알랭이 분들도 이제 경기장에서 상대편들을 상당히 많이 응원할 수 있어. 오늘 이 경기 제가 분석하는 거 보면은 황의조 선수랑 정우영 선수랑 맞춰서 플레이하는 게 되게 많으니까 센터포드 보시는 분들, 그리고 미드필더 보시는 분들, 이런 플레이들을 잘 보면은 진짜 상당히 도움 될 겁니다. 또 볼 잡고 고개 들고 패스.
자, 드리블하면서 지금 뒤에 왜 볼까요? 우리 골대는 앞인데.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 앞에 있는 수비수 두 명을 요 제껴야 되는데 상대편 수비수들이 나를 뒤에서 압박할 수 있으니까 지금 상황을 판단한 거예요. 어, 뒤에 압박을 할 수 있는 애들이 나한테 있나 없나. 어, 판단이 끝나면 없다. 그럼 이거 두 명만 제끼면 내가 골 넣을 수 있겠다? 안 되겠다? 패스를 해야겠다는 판단을 뭐 미리 하는 거죠. 어차피 지금 여기서 지금 저기서 이 정도 공간이 지금 페이스, 스페이스가 많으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이런 동작을 하는 거죠. 밖에서 얘기하죠. 제가 소리 지르고 뛰면 무조건 패스 들어온다고.
와.
자, 이런 이런 자, 수비가 다 어디 갔어요 지금? 어, 수비가 없어졌어 지금 갑자기. 볼 잡았죠? 아웃사이드를 쳐서 열리는 순간 떴죠. 지금 공중 떴죠 지금. 이제 공중 뛰면 이제 부스터 단 거거든 지금. 여기서 보여 지금? 발 떠 있잖아 지금. 공중부양. 공중부양 한번 하고 열렸으니까 의조야 뛰어. 보여 지금?
네.
얘를 끌어당겼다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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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고 나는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뛸 거야. 막 여기서 공중부양 한번 해주고 뛸 거야. 뛴죠. 타이밍. 탁, 탁, 탕 찼어. 아, 내 뒤로 온다.
이땐 늦었죠.
늦었죠. 그러면은 그냥 해결. 이게 뭐 한 번에? 저거에 저거 잘 뛰면 요거 한 방에 그냥 가는 거죠. 미드필더가 잘 맞으면 바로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패스. 미드필드가 볼을 잡아놓고 고개를 든다. 그때 다 출발을 한다고 보면 돼요. 자, 자, 볼을 잡아놓고 고개 들었죠 지금. 지금 여기 보여요? 또 뭐하고 있어요 지금? 또 출발 준비하고 있죠. 여기 보면 이게 딱 뛸 준비하고 있잖아요. 자, one step으로 빨리 볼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 상태에서 바로 뛰어주는 거죠. 지금 봐봐. 순간 저 요 라인을 파괴해버리는 거죠. 자, 가 볼이 닿는 순간, 자, 여기 보이죠? 요 두 명은 파괴됐고, 자, 여기 있기 때문에 오프사이드가 또 아니죠. 그런 순간 볼이 땅볼로 들어갑니다. 잡주뛰, 잡고 주고 뛰고, 잡고 주고 뛰고.
야, 볼 잡고. 자, 똑같죠? 지금 지금 봐봐. 한 프레임인데 여기서 상대편 수비 어떻게 해 지금? 저건 한번 황의조 볼 뺏어야겠다. 바짝 붙죠? 바짝 붙으면 잡고 주고 뛰죠.
음, 어,
잡주 뛰가 나오죠 지금? 그럼 순간 뺏으러 왔던 사람들 아차하고 지금 패스가 원터치로 들어가는 순간 옵사이드. 지금 우리 편 다 옵사이드 아니죠?
알죠, 알죠.
노패스. 지금 상황에서 링가드한테 패스가 싹 들어왔으면 good 패스였죠. 근데 안 준 이유가 있거든요. 아, 컨트롤이 약간 길었어.
아,
이게 속력을 내, 엄청나게 내다 보니까 이런 컨트롤을 타이밍도 잡기도 힘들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 링가드가 상당히 여유가 있었는데 안 준 거는 어차피 너도 골을 못 넣을 것 같은 느낌이 촉이 온 거죠. <laughs> 그쵸? 아, 쟤 볼 좀 한다. 볼 좀 할 줄 안다. 약간 그런 플레이죠. 근데 요거 딱 요 장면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계속 계속 패스를 풀어 나간다는 거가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어요. 바로
음, 어, 그러네.
지금 벌써 여기서 있다가 그죠? 바로 뛰려고 탁! 바로 뛰려고 제 뛰어!
음,
패스! 패스 패스. 형아 일로와. 링가드 패스 패스 패스. 이렇게 패스 짤짤짤 하고 있다가 전방은 계속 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받는 순간 뛰어! 패스!
음, 음.
딱 요런 플레이라고 보면 돼요.